<coughs> 괜한 의미는 두지 말자고. I don't miss you now. 음, 생각이 나. 이제 너와 나. 아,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음, 오늘 이제 끝났죠. 활동. 활동을, 활동이 아예 끝난 건 아니고, 그, 음악 방송. 이제 막 퇴근했습니다. 오늘도 씻기가 귀찮으셨나요? 아니요. 씻기가 귀찮다기보다 그래도 메이크업이 돼 있으니까 빠르게 라방을 잠시 하고 씻으려고 했죠. 저도 여러분 덕분에 너무 행복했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덕분에 행복했어요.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그동안. 여러분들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피곤할 텐데 와줘서 고마워. 저 안 피곤합니다. 저 괜찮아요. 아주 좋습니다. 이제 됐어, call me crazy. 어, 활동이 끝나서 아쉽습니다. 오빠 성대에 좋은 링거가 뭐예요? 저도 맞고 싶어서. 음, 일단 최대한 안 맞는 게 좋죠. 최대한 안 맞는 게 좋고, 저는 당장 그 다음날 또 무대가 있고 이러니까 맞은 건데 최대한 일단 쉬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링거 맞고 쉬면은 좀 더 금방 낫긴 하는데 그게 약간 항생제 같은 게 좀 들어있어서 아프지 마세요. 이제 맛있는 거 많이 먹자. 많이 먹고 있습니다. 이미 엄청 많이 먹고 있어요. 정말 많이 먹고 있어요. 저 안 아파요. 저 괜찮아요.
지금 머리 계속 유지해주세요. 완전 찰떡. 유지는 못할 것 같고, 음, 뭔가 검은색이나 어두운 색으로 덮기 전에 한번 색을 바꿨다가 덮을 생각입니다. 오늘 저녁 메뉴는 초밥. 초밥 먹었어요. 진짜 오십 킬로그램예요, 오빠? 아니요? 제가 오십 킬로그램인가요? 저 오십 킬로그램 아닌데? 이번 활동 너무 특별했어요. 너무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음, 저도 너무 기억에 오래 남는, 음, 그런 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 어머 웬일, 초밥 별로 안 좋아하지 않아요? 초밥을 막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 챙겨주셔가지고, 음. 초밥 여전히 그저 그래요. 근데 초밥은 먹으면 맛있죠. 근데 생선 초밥은 별로 안 좋아하고 새우 초밥이랑 계란 초밥 이런 거 좋아해요. 초밥을 못 먹진 않죠. 염색해보고 싶었던 색 있어? 염색해보고 싶은 색이라기보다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하는 색이 핑크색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붉은 계열로 한번 도전을 해볼까? 라고 생각 중. 계란초밥 은근 맛있어요. 계란초밥이 진짜 맛있는 곳이 엄청 맛집이라는 얘기가 있던데. 오빠는 겨쿨이라 블랙이 어울려요. 음, 블랙도 어울리죠. 고추냉이 붕어빵. 아, 그거 아직 못 봤어요. 그때 기억이 안 나네. 제일 마음에 드는 라이브 무대는 언제예요? 음악 중심 복근, 복근 닦았을 때. 그때 노래 되게 잘했어요. 그날이 컨디션 짱 좋았다. 눈썹 스크래치 자랑해달라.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답니다. 여기도 이렇게. 맞아, 블랙도 자기 객관화 백 점. 아, 블랙이 근데 제가 진짜 제일 잘 어울리긴 해요. 블랙이 제일 잘 어울리긴 하는데 전 지금 이 머리도 너무 좋다고 생각이 들고 핑크색을 안 해봐서 핑크색을 한번 해봐야 되나 그런 생각도 들고 그렇답니다.
오빠 저 수능 드디어 끝났어요. 하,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에 수능 보신 분들 고생 많으셨고 월드컵을 즐기세요. 제일 마음에 들었던 음방 의상은 저는 케이 구공구. 근데 이번에 다 예뻐서 뭐 하나를 꼽기가 힘들죠. 테이블에 앉아있는 거예요? 네. 제가 애정하는 공간입니다. 여기가 그거예요. 부엌. 부엌 쪽입니다. 오빠 월드컵 때 뭐해요? <clears throat> 운동하겠죠? 운동하고 밥도 먹고 쉬고 월드컵도 보고 그러겠죠. 여긴 옷방이에요. 옷이 들어있어요. 이번 무대 다 너무 레전드여서 너무 행복했어요. 여러분들 덕분에 레전드 영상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여러분들이 그 사전 녹화에 같이 참여해주시고 또 생방송에도 같이 이렇게 환호성과 응원을 많이 주셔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멋진 무대들을 선보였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 사전 녹화를 여러분들이 들어온 게 되게 오랜만이잖아요. 진짜 저희도 너무 즐겁게 했고 이제 푹 자고 푹 쉬고 알죠? 냉. 오늘 눕방이 아니네요. 아, 집에 들어오자마자 라방을 하느라고 누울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씻고 누워야죠. 옷도 갈아입고. 무대할 때 응원법 들려요? 잘 안 들리긴 해요. 이 양쪽을 다 끼면. 근데 희미하게 이제 들어오죠. 사녹하면서 라이트 응원법 들으니까 기분이 어땠는지 황홀했죠. 정말 황홀했습니다. 꿈꾸는 것 같고 이게 보인다면 아궁빵 포즈. 아 뜨거 그럼 안 들렸어요? 틀렸어요? 잘 들려요. 희미하지만 되게 여러분들의 목소리는 또렷하게 잘 들린답니다. 그리고 응원법을 거의 외우다시피 이제 들어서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제 어느 부분에 어떤 응원을 해주시는지 알아서 약간 들리죠. 아야. 형은 요즘 뭘 제일 좋아해요? 글쎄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난 요즘 뭘 좋아하지? 운동? 하이라이트? 라이트? 언젠가 여러분들한테 또 언론 무대를 선보일 날이 오겠죠? 안녕하세요. 오빠 오늘 노래 오디션이 있는데 너무 떨려요. 안 뽑히면 좀 떨려요. 근데 이거 보고 힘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더 이상 긴장하지 않도록 힘을 많이 주세요. 오디션 아직 한 시간 남았어요. 너무 무서웠어요. 음, 외국분이신가 보다. 오디션 화이팅입니다. 그냥 노래방에서 노래한다고 생각하시고 편하게 노래하세요. 노래하시는 오디션 막, 맞죠? 아무튼 편하게. 연말에 시간 비워놔요? 연말, 연말? 연말에는 약속을 잡으십시오. 사랑하는 분들과 아끼고 소중한 분들과 연말을 보내세요. 겨울 간식 뭐 좋아해요? 저 붕어빵. 붕어빵도 좋아하고 계란빵도 좋아하고. 연초는 비워놓을까? 연초는 저희가 일본 팬콘이 있거든요. 일본 팬콘 오시는 분들은 비워놓으시고 아니신 분들은 연초에도 사랑하는 분들과 아끼는 분들과 함께 보내면 좋지 않을까요?
음, 오빠 바나나빵 좋아해요? 바나나빵 그 거요? 바나나빵 좋아해요. 맛있어요. 슈붕 팥붕. 저는 팥. 팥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는데 요즘 팥이 더 맛있더라고요. 눈썹 스크래치 이뻐요. 완전 찰떡. 얘 조금씩 나기 시작했어요. 이게 다 채워지면 십이월이 오겠죠? 금방 자랄 것 같던데. 군고구마 대 군밤. 군고구마. 오빠 붕어빵 반죽만 있는 거 좋아한다면서요. 그건 별미죠, 별미. 그것만 계속 먹을 수는 없고 그게 진짜 맛있어요. 근데 그 밀가루 맛이 정말 맛있어요. 스크래치는 오빠 아이디어예요? 네, 저의 아이디어입니다. 팥붕 머리부터 먹나요? 그냥 잡히는 대로 먹더라고요, 제가. 저도 그거를 먹다가 신경을 썼는데, 신경을 썼는데 그냥 막 먹더라고요, 그냥. 머리부터 잡히면 꼬리부터 먹고, 꼬리부터 잡히면 머리부터 먹고. 앵무새 좋아하세요? 앵무새는 귀엽죠? 오빠 귤 좋아해요? 귤 좋아하죠? 귤 맛있죠? 다음 주 야쿠르트 팬싸 보고 싶어. 음, 공개 팬사인회던데요? 공개 팬사인회인 것 같으니까 오실 수 있으신 분들은 뭐 멀리서라도 보시면 좋지 않을까. 안전을 유의해 가시면서. 씨가 진짜 짱 예뻐요. 머리 내린 거 바코드 아니던데. 최대한 바코드 아닌 것처럼 이렇게 내렸죠. 오빠 왜 이렇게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오빠 라이트 좋아해요? 라이트 좋아해요. 이사 언제 가요, 서봐. 회사? 모르겠어요. 내년이 될 것 같아요. 공개 되게 오랜만인 듯해요. 맞아요. 반팔 안 추워요? 집이라서 따뜻합니다. 저는 곧 라방을 종료하고 갈 건데 핑크색을 연한 색을 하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 연한 색을 하고, 근데 저 진짜 금방 덥긴 할 거라서 어두운 색깔로 핑크색, 핑크색을 원해요? 원하면 소리 질러.
연핑? 연한 색으로? 오케이. 여러분들의 의견들을 반영해서 깊게 고민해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핑크색 머리를 좋아해 주시는 이유가 혹시 따로 있나요? 핑크색이 뭔가 귀엽나요? 연핑크? 무지개색은 조금 힘들 것 같고 그냥 귀여우니까. 오케이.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 하니까 일단 핑크로 한번 해보고 보여드리고 그 다음은 다시. 뿌리가 엄청 많이 자랐네요. 활동하는 이 주치, 이 주치가 자랐네요. 이 주치가. 근데 전체로 핑크는 안 돼요. 알죠? 요 부분만이에요. 전체로 핑크 하면은 여기도 다, 다 탈색을 해야 돼서. 아무튼 저는 이제 씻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너무 행복한 활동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이제 연말이잖아요. 연말에 이번 활동의 추억을 안고 행복하게 한 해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얘를 좀 먹을 생각이에요.
팬사인회장에 두 개 남아있길래 가지고 왔어요. 아무튼 저는 도넛을 먹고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좋은 하루 보, 아, 좋은 하루에. 좋은 밤 보내세요. 캡처하세요. 약간 필터 같다. 진짜 필터 같다. 그죠? <laughs> 뿅. 잘 자요.